우리 블루아카가 미쳤습니다. 본섭에서도 하지 않았던 현상수배와 특별의뢰 두 배, 이름하여 두두배배 이벤트. 하지만 이제 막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은 어디서 뭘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고 보기 좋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명수배와 특별의뢰는 A, B, C, D, E, F, G, H로 효율이 갈리며 최대한 깰 수 있을 만큼의 난이도를 본인이 조절해가면서 파밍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지명수배입니다. 일명 카이텐저라고들 많이 알고 계시죠. 도로, 사막, 교실이라는 던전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곳은 도로에서는 학생의 이엑스를 찍을 수 있는 비디를, 사막에서는 학생의 노멀 스킬을 찍을 수 있는 노트를, 교실에서는 온갖 곳에서 사용하는 오파츠를 드랍합니다. 카이텐 주파 영상은 예전에 제작해놓은 긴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어디까지 밀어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이 남죠. 자, 정로는 여러분들이 깰 수 있을 만한 최고 난이도를 손컨으로 파밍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시로 고가도로 G가 삼 별, H가 이 별로 하시는 분이라면은 H를 손컨으로 하시는 것이 파밍 효율은 좋습니다. G와 H가 대충 팔 퍼센트 차이라고 하며 G가 삼 별이고 H가 이 별일 때 귀찮으시면 G skip을 하시고 나는 무조건 높은 확률을 볼 것이다 하면은 H 손컨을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난이도도 동일합니다. 다음은 특별 의뢰편입니다. 여기는 본인의 일 군 파티에 무엇이 부족한가를 알아야 합니다. 현재 헤세드 총력전이 코앞이기 때문에 본인이 일 파티 클리어를 할 것인지 혹은 이 파티 클리어 할 것인지 목표점을 잡으셔야 하며 메인 학생 경험치가 부족하다면 무조건적으로 거점 방어부터 가셔야 합니다. 레벨에 따라서 보정치가 붙고 생각보다 이 수치가 크기 때문에 헤세드 때 메인으로 굴려야 할 학생들의 경험치작을 우선으로 하시면 됩니다. 추천 학생으로는 노노미, 츠루기, 준코, 츠바키에 히비키 세리나 정도 데려가시면 무난합니다. 쌍둥이가 있다면 츠루기, 준코를 교체하셔도 됩니다. 히비키가 없다면 사야라도 데려가세요. 메인 학생들의 레벨업이 끝났다면 다음엔 별 생각하지 마시고 물건 회수에 몰빵하셔도 무방합니다. 학생들의 스킬 일 레벨에 따라서 점수가 갈리는 한 서브의 총력전이기 때문에 오파츠야 여태까지 모아둔 거 더하기 지명수배 두 배에서 운 좋게 나오길 기대하면서 열심히 크레딧 모으시면 됩니다. 현재 이오리 이엑스 사 레벨에서 오 레벨로 건너가실 선생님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어서 그걸 쫓아가시려면은 일천만 크레딧 이상으로 모아두셔야 등수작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물건 회수는 여러분들이 시로쿠로 때 사용했던 학생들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아스나, 치세, 하루나, 이즈나 더하기 히비키 코타마 정도인데 하루나 이즈나가 없으신 분들이라면은 비나 때 썼던 피나나 평타딜러 노노미 그리고 이오리 등 관통 학생들 위주로 꾸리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명수배는 패치 전날 제외하고 모아두지 말고 파밍하세요. 일일로 주는 두 장도 넘어오는 줄 알고 모아두실 텐데 그거 증발합니다. 이벤트 개시 이후엔 최대한 손컨으로 밀 수 있는 곳에 밀면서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 일 회에서는 헤세드 일 군 학생들의 레벨이 부족하다면 거점 방어를, 경험치작이 다 되었다면 물건 회수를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배 이벤트라서 티켓 사서 돌면 어떠냐는 질문이 있을 텐데 핵가공로 아니면 건드리지도 마세요. 청에서 못 버팁니다.